자, 묘링님이 너무 자신감이 넘쳤죠, 이거는. 예, 묘링님이 1대4는 아무래도 1대4는 조금 무리가 있지 않을까. 자, 여기서도 다 고인물, 다 완전 맑은 물들 아니거든요. 고인물도 굉장히 많이 섞여있기 때문에, 고인물이 섞여있기 때문에 이건 1대4 하는 거는 조금 힘들지 않나 하고 생각을 해봅니다. <clears throat> 야, 샤머니. 야, 여기 이 와중에 또 교육을 받는, 예, 프리티 트위치님. 야, 이번에는 로브링어가 먼저. 야, 보다 못한 임팔라님이 들어가 버렸죠? 보다 못한 임팔라님이, 아, 이번에 나도 싸우고 싶다. 자, 로브링어, 아, 로브링어 넘어졌죠? 여기서 수심 나가고요. 자, 로브링어 여기서 잘 막는다면, 잘 막고 잘 피한다면 여기서 역전도 가능합니다. 자, 발차기 피했고, 하지만 발차기는 피했지만 칼은 피하지 못했죠? 자, 일단 한 대 때리고 시작합시다. 오케이. 자, 아, 오케이, 좋아, 좋아. 이런 식으로 일단 몇 대 맞아줍니다. 그리고 때려주고요. 서로 체력이 없은 상황입니다. 서로 체력이 없고요. 자, 해주고 페이크! 아, 굉장히 잘하시는 분입니다. 예, 굉장히 고인물이고요. <clears throat> 자, 다시 또 트위치 프라임이 그 다음 상대인가요? 야, 묘링님이 과연 벌써 두 명 죽였는데 여기서 과연 다 죽일 수 있을지. 자, 일단은 맑은 물 두 명을 죽인 우리 묘링님. 야, 여기서 수심. 자, 여기서 와, 킹 맞았어요 지금. 야, 계속해서 주먹을 맞아주고 죽방 계속 맞아주고요. 아, 드디어 마지막 소전님만 남았습니다. 자, 소전, 여러분들 소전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소전 재밌는 게임입니다. 아, PPN님 안녕하세요. 아, 뭐냐면 지금 <laughs> 서로 시청자 대전하고 있습니다. 야, 여기서, 야, 사자와 같이 날아가서 도끼로 때린 척 했지만, 와, 넘어졌습니다. 여기서 수심, 수심. 야, 대가리 맞았고요. 마지막 수심 당하고, 야, 아, PPN님. 님만 오시면 3대3 딱 됩니다. 예, 3대3 딱 됩니다, 진짜. 야, 묘링님 그래도 한 번 이겼습니다. 야, 지금, 아유, 우리 팀들, 지금 저거, 묘링님 한 번 이긴 만으로 지금, 묘링님은 지금 이 판에 다 가져가신 거나 다 상관없는 거예요, 지금. 한 판이라도 이겼으면, 어? 다 가져간 거거든요. 아, 이 끝나면 제가 친추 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먼저 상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이 싸움을 종지부를 찍겠다. 너무 추했다, 우리 팀들. 어? 이렇게 지는 거는 좀 추하다. 어?
체인지, 체인지. 아니, 교체 안 되나요, 이거? 교체 안 되나요? <laughs> 아, 내가 너무 족밥같이 보이잖아요. 족밥은 맞는데, 그래서 맑은물 중에서는 걔 제일 고였는데. 에? 아, 특수는 키고 하냐고요? 안 키고 할 거예요, 아마. 그냥 그 정복전인가? 아, 전멸전이라 가지고. 야, 트위치 프라임님이 그 사이 실력이 좀 는 것 같죠? 그 사이 실력이 좀 는 것 같습니다. 고인물 플레이를 보다. 야, 쑤시기? 거의 뭐 쑤시기만 계속 쓰고 있죠? 와, 하지만 노도와 같은 센츄리언 플레이어 정신 못 차리는 모습이고요. 여기 쑤시기 한번 더 들어가주고요. 피해주고 쑤시기, 쑤시고 <laughs> 피해주고, 발 맞고 쑤시기. 와, 피하고. 야, 하지만 센츄리온 양아치인지 진짜 자꾸 발차기 계속하고 그냥, 발차기에다가 칼찌르기에다가 그냥, 대단하십니다 진짜. 거의 뭐 일진이죠 이 정도면. 야, 여기서 우리 요요님이 상대를 하고 있으면 요요님이 로브링어고요. 자, 하지만 거의 반피를 까였습니다 지금. 가브 잘 맞고 있고요. 자, 가브 해주고 때려주고. 야, 자꾸 뚝배기 계속 때려주는데 굉장히 기분 나쁩니다 이런 거. 자, 기분 나쁜 플레이를 계속 해주고 있는 요요님. 여기서 밀치는 척 하다가 대가리. 아, 이런 식으로. <laughs> 하여튼 도발 하나는 우리 팀들 굉장히 잘합니다. 아, 명성 얼마 치냐고요? 평균 4입니다. 평균 명성 4고요. 그리고 소저님이 아마 명성 15인가? 그 정도 할걸요. 아니, 9라운드짜리네요? 야, 9라운드짜리네? <laughs> 님, 아, 이거 너무 많이 하신 거 아니에요? 이거 PPN님이, 아, PPRR님이, 좀 늦게 들어오셔서 조금만 기다리셔야 될 것 같네요. 오케이, 오케이. 지금 초대해도 되나요? 초대가 지금 게임 중에 가능하나요? 아, 시간을 늘려야 된다고요? 그냥 뭐 해야죠. 어쩔 수 없이. 다음 판에 할 때는, 이제 3대3 해야죠, 이제. 3대3 하고요, 다음 판부터는. 어디로 가야 돼, 이거? 내려가려면 어디로 내려가야죠? 오케이, 오케이. 여기 사다리 있고요. 자, 지금 여기 있죠? 여기서 지금 킹묘링님 지금 피가 없는 상황입니다. 야, 로브링한테 지겠는데, 이러다가? 아! 아니, 소저님. 소전 하시는 분들 이렇게 인성이 안 좋으신가요? 아, 킹묘링님 <laughs> 1대1 져버렸습니다. 킹묘링님. 야, 우리 팀들 굉장히, <laughs> 아, 블루팀으로 들어간다고요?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은 오케이, 때려주고요. 좋았어. 저도 이제 페이크를 섞으면 지지 않습니다. 오케이, 때려주고요. 페이크를 또 페이크 섞어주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야리삐따로 게임 끝내줍니다. 굉장하죠? 네. 띵. 좋습니다. 자, 묘링님 많이 지치신 것 같네요. 저한테 지는 거 보니까. 제가 잘하는 걸 수도 있고. 좋아!
자, 그러면 이제 명성이, 제가 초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사람을 어떻게 많이 하는지 몰라가지고. 자, 메인 메뉴로, 근데 이거 초대를 한번 더 하고 싶은데, 초대를 제가 더 해드릴게요. 잠시만요. 아이디를 제가 진출하도록 합시다. SOS 8081 없죠? 아, 여기 있구나. SOS 8081. 오케이, 여기 있네요. Add friend 해주고요. 자, 제가 초대를 해도록 하겠습니다. SOS님이 안 계시는데? 초대 친구 추가 받으셨나요? 오케이, 오케이. 그룹에 invite game. 게임 초대하면 되나요? 여기는, 아, 여기 있구나. 오케이, 오케이. 그룹으로 초대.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아, 이게 트위치 프라임 마크예요. 트위치 프라임 마크라고. 자, 묘링님. 그 옵션에서 설정 좀 하시고 게임 스타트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트위치 프라임이 뭐냐면 이제 어떻게 신청하는 건지 저도 모르는데, 저도 트위치 프라임 있거든요. 저 트위치 프라임 있는데 이거 어떻게 하냐면 저도 몰라요. 저는 그냥 아마존, 제가 미국 살기 때문에 아마존 많이 쓰거든요. 아마존을 많이 쓰니까 트위치 프라임이 되더라고요. 트위치 프라임 하면 배그 할 때 이제 굉장히 좋습니다. 이게 되게 보상 같은 게 많거든요. 게임하는 분들한테 보상이 굉장히 많습니다. 게임할 때 이제 배그 같은 경우 이제 배그 옷 같은 거 주고요. 아, 저 미국 삽니다. 예. 미국 이제 유학 중이라서 잠시 이제 왔죠. 트위치 그 배그 옷 같은 거 이제 그것도 공짜로 주고, 총 같은 것도 공짜로 주고, 그리고 다른 게임들 무료 체험권이나 아니면 게임 했을 때 아이템 같은 것도 굉장히 많이 줍니다. 자, 그래서 이걸로 배그 꿀 개 많이 빨았죠. 자, 묘랭님 스타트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스타트 해주시면 되고요. 잠시만요. 이거 5분이 있는데, 아, 소저님이 친추 안 되셨구나. 소저님이 네, 친추를 해드릴게요. 소저 또 나중에 하실 수도 있으니까 여기서 친출하면 되구나. 내가 여기서 찾고 있어가지고 항상. 자, 좋구요. 자, 미국인이죠. 자, 지금 근데 이거 오케이, 이렇게 갑시다. SOS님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시니까 오케이, 가자. 자, 제가 또 레이더 굉장히 잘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자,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좀 맞았으면 좋겠네요. 자, 왠지 지금, 야, 지금 투구만 봐도 굉장히 고인물처럼 보입니다. 지금 투구만 봐도 고인물이죠. 야, <laughs> 좋아. 와, 좋아요. 자, 명성이, 야, 지금 전부 다 본캐로 들고 온 것 같죠? 본캐를 들고 온 것 같습니다. 야, 지금 세계의 대전이 될 것 같죠, 지금? 아, 근데 이 와중 SOS님, 너희들은 나에 비해서 너무 막다. 너희들은 나에 비해서 너무 막기 때문에, 부캐로 <laughs> 가능하다면서 발키리를 들어주고요. 오케이. 레이더인가요? 여자 레이더인가요? 들어주고, 오케이. 저 임팔라님. 임팔라님, 쉽지 않을 겁니다. 임팔라님도 굉장히 맑은 물이신데, 아. 오케이. 아. 아니, 임팔라님. 그거 없으시잖아요. 에? 그 기력 오케이, 좋아. 피해주고. 피해주고, 머리 때려주고, 안 맞네. 오케이. 굉장히 접전입니다. 오케이. 아씨. 오케이, 막아주고요. 좋았어. 체력 채워줍니다, 여기서. 자, 먼저 들어올 수는 없기 때문에, 렉 걸려, 렉 걸려. 아, 형님! 아, <laughs> 좋습니다. 자, 이렇게 관전으로 넘어가주고요. 자, SOS님. 자, 제일 고인물이죠, 여기서? 야, <laughs> 춤추고 있다가 당하는 요요님. 자, 이런 식으로 도발 또, 이것도 적당히 하셔야지. 야, 거의 뭐 도발에 온 돈을 다 부으신 것 같죠, 이거? 도발에 돈 다 부으셨나요? 도발 굉장히 많으신데. 야, 우리 팀 다 죽었네. SOS님 남았습니다, 지금 우리 팀에. 못해서 죄송하고요, 되게. 정말 못해서 죄송합니다. 예. SOS님, 하지만 여기서 고인물의 진가를, 야, 누웠고요. 한 대 나왔죠? 한 대 나왔죠? 야, 좋아. 지금 저와 같은 레이더인데, 오케이. 좀 잘 맞고 있습니다, 지금. 옆에서 지금 굉장한, 거의 뭐 관중이 백댄서인 거예요, 지금. 백댄서도 지금 춤추고 있고요. 자, 백댄서 춤추는 와중에서, 자, 가부하면서 마지막으로 처형까지 해주면서, 자, 한 명 마무리 됐고요. 나머지 한 명. 자, 일단은, 태클을 걸어보려 했는데 실패했고요. 수심. <laughs> 자, 굉장히, 트위치 프라임 선수가, 굉장히 이제, 뭐라 해야 되지? 이제 야비한 플레이, 이런 플레이, 쏙쏙 이제 찌르는 플레이, 쥐새끼 같은 플레이 잘합니다. 비하 발언 아니고요. 야, 야리 삐따 때려주고, 좋아. 한글어가 안 된다고요? 아, 그래요? 저 잘 모르겠는데? 한글어가 안 되나요? 한글어 전 되는데. 키보드 문제인 것 같네요.
자, 트위치 프라임, 트위치 프리티니 한 대만 더 맞으면 죽는 상황입니다, 지금. 자, 가브 풀었고요. 여기서, 자, 서로 대치하고 있는 상황. 아, 가브 했지만 안 맞았고, 찌르기. 피하, 패링했고, 야, 패링하면 무조건 들어가죠, 이런 식으로. 자, 마지막 한 명, 소저님. 아, 수준 많이 높다, 못 노냐고요. 한두 명, 한두 분 빼고 높지 않습니다, 전혀. 자, 두 분, 아, 세 분 빼고. 아, 네 분, 네 분. 저랑 이제, 솔직히 요요님은, 저랑 요요님은 비슷비슷하죠, 거의? 예. 저랑 요요님 비슷비슷하고. 자, 야! SOS님이 21명성에 짜면서 나오는 바이브로 완전히 그냥 뼈를 못 추리게 만들어버렸습니다. 자, 편하게 버스 타고 갑니다, 저는. 예, 버스 승차감 너무 좋고요. 아, 고인물 대전이 돼버렸다고요? 아, 제가 또 있지 않습니까? 균형의 수호자. 내가 여기서 소저님을 이긴다면 균형이 무너질 것 같죠, 이제? 오케이. 오케이. 페이크 써가지고요, 바로. 오케이, 좋았어. 이런 식으로. 오케이. 아. 아. 오케이, 대가리 찍어주고, 때려주고. 한서 페이크 때려주고, 오케이, 좋았어. 이런 식으로 페이크까지 섞어가면서 지금은 그냥 진짜 때린다. 오케이. 못 막죠? 아이, 뚝배기 때렸으면 죽었는데. 오케이, 좋았어. 때려주고. 필이에요, 필이에요. 잠시만요. 오케이, 좋아. 좋아. 자. 좋아, 때려가지고, 넘어가지고, 야리, 삐따. 무조건 맞죠, 이러면? 오케이. 뚝배기 때려준 척 하면서, 페이크다, 새끼야! 오케이. 페이크 한 번 더! 오케이. 와, 어쩌다 보니까 죽였네요. 자, 소저님까지 죽여주고요. 자, 소저님, 명예 13에 빛나는 그런 플레이어지만, 예, 제가 또 족밥 중에서는 가장 잘하는 족밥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끝내는 모습이고요. 자, 트위치 프리티님과 지금 가장 고인물인 SOS님과 지금 싸우고 있습니다. 와. <laughs> 팀킬을 해버린, 여러분들. 오로치 개 잘하는데, 아, 오로치 개 좋아요, 진짜. 오로치가, 왜냐면 오로치가 때리다가 캔슬을 엄청나게 잘하거든요. 거의, 진화하는 포린이 아니겠습니까? 제가 또 엄청나게, 예. 이게 오로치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때리다가 이렇게 전환하는 게 엄청나게 빠릅니다. 그래가지고, 굉장히 좋습니다. 이거 페이크 같은 거, 페이크 넣고 막, 정신 못 차리게 할 때 굉장히 좋거든요. 내 상대는 어디 가지? 내 상대는 어디 있죠? 하하. 제 상대가 어디 있죠? 아, 임팔린. <laughs> <laughs> 이거 우리 팀 너무 잘하는데, 이거? 우리 팀 굉장히 잘하고 있습니다, 지금. 자, 여기서 저는 싸운 적이 없지만 지금 관전자 모드 하고 있습니다. 자, 소저님. 자, 과연 어떻게 될지. 그래도 소저님이 좀 잘하시는데 두 번째로 잘하시거든요, 여기서. 여기서 레벨로 두 번째로 높으신 분인데, 자, 과연 어떻게 될지. 자, 지금, 야, 지금 페이크를 막 바꿔가면서 지금 잘 싸우고 있습니다, 지금. 하지만 레이더도, 야, 레이더도 잘 싸우고 있고, 야, 여기서 피해주면서, 아, 때리지 패링 당하겠습니다. 패링 당했는데 일부러 안 때렸나요? 소전 일부러 안 때렸나요? 이거 SOS님 일부러 안 때린 모습이죠, 방금? 패링을 하면, 약공 패링을 하면 무조건 맞거든요. 다음 약공이. 자, 가부까지 잘 풀어주고요. 자, 소저님 뭐 거의 이제 강공격 한 대랑 약공격 한 대 맞으면 죽는 피입니다, 지금. 하지만 SOS님 피를 내가 못 보는 게 조금, 아, SOS님 takedown 6번 하면서 불가항력의 존재로 올라가 버립니다. 자, 피해주고요. 아, 근데 우리 팀이, 근데 SOS님 한 분이랑 완전 저랑 임팔라님이 가셔야 될 것 같은데? 그래야 약간 밸런스가 맞을 것 같아요. 아, 트위치 프리티님. 우리가 드디어 만나게 되네요. 페이크 넣어주고 때려주고, 그리고 가부해주고 뛰어가서 날라주고 바로 야리 삐따 해주고, 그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쉽죠? 수심. 아씨. 오케이. 자, 저 프리티 트위치님과 같은 팀을 한 적이 많이 있지만 그래도 다른 팀을 하는 거는 처음인데, 자, 페이크 넣어주고요. 그냥 때려주고요. 가부해주고요. 달려가서 때려주고요. 오케이. 아, 포아너 버리진 않죠. 이거 완전 후열전 게임 아닌가요? 오케이. 자, 가부 더 이상 당하지 않습니다, 제가. 때려주면 게임 끝. 죄송합니다. 너무 잘해가지고 제가 아시지 않습니까? 촉법 중에서는 제일 잘하는 거. 예, 여러분들이 자꾸 저한테 제가 못하는 모습 보여드리니까 약간 나를 좀 업신여기는 그런 경향이 좀 없지 않아 있죠? 오케이. 야리 삐따, 오케이. 아, 아, 어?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체력 없죠? 체력 없죠? 오. 이렇게 때려주고요. 때려주고요. 아이씨, 너무 맞았죠. 초반에 뭐야, 이거?
아이, 짜증나. <laughs> 야, 저 도발 나도 사야겠는데? 아이, 저거 도발 나도 사야겠는데? 오케이. 좋았어. 자, 어? 어디 감히 지금 도발질입니까? 바로 페이크 넣어주고요. 이런 식으로. 진짜 때릴 거다. 진짜 때릴 거기 때문에. 오케이. 자, 진짜 때릴 거기 때문에 바로 막는 모습. 또 페이크. 아, 잘하시네. 오케이. 좋았어. 오케이. 나도 가브. 이럴 때 야리삐따 한중에서 가브. 아씨. 잘 피하시는데? 침착하신데요, 약간? 오케이. 자, 에이? 자, 가브. 좋았어. 패링하는 모습. 피해주고 가브. 달려가서 가브. 들어가서 머리 찍어주시고 바로 야리삐따 좀 날려주시고요. 이런 식으로 피해줍니다. 자, 이러면 피가 없죠? 피가 없으면 들어가서 오케이. 방금 패링 했으면 이겼는데, 자, 페이크 넣어주고요. 떨어주고 때려주고. 오케이. 피 없죠? 나도 피가 없죠? 오케이, 좋아. 자, 서로 지금 이 뭐야 이거? 어? 아, 뭐죠? 툭 하니까 억하고 죽어버렸는데? 아, SOS님, 저 로버링거 P1이거든요? 야, SOS님 잠시만, 이거 SOS님이 갑자기 지금 갑자기 막 지고 있는데요, 지금? 사망을 한번 하셨습니다, 지금. 자, 과연 소저님 두 번째로 잘하시는 분인데, 소저님이 과연 어떻게 이걸 해결해 줄지, 이 상황을. 자, 뒤에서 또 춤추고 있죠, 뒤에서 백댄서들. 야, 여기서 모가지치기 당했습니다. 모가지치기 당했고요, 지금. 자, 때려보지만 소저님 침착하게 잘 맞고 있습니다. 자, 서로 이제 캔슬까지 써주면서, 야, 캔슬까지 써주면서 피해봤지만 또 맞았고요. 소저님이 이제 오로치 같은 경우에 평타가 굉장히 약공격이 빠르기 때문에 레이더보다 레이더가 좀 느린 거일 수도 있죠. 자, 여기서 멜치고 가기, 그리고 바로 때리고 야리삐따 캔슬해주고, 자, 기력이 없습니다. <laughs> 왜 캔슬하신지 모르겠는데 기력이 없어서 캔슬하신 거겠죠? 자, 지금 한 대만 맞으면 죽는 상황. 자, 지나가는 바람에서 죽을 수 있습니다. 와, 이렇게 가브를 당하면서 끝나고 맙니다. 와, 목 위로 사라졌다. 아, 목 위로 사라진 SOS님입니다. 자, 그래도 임팔라님 왜, <laughs> 아니, 님은 왜 죽으셨죠? 하하, 좋아. 소저님. 자, 아까 한번 이겼기 때문에. 아, 한글 안 쳐진다고요? 아, 정말요? 한글 안 쳐져요? 뭐죠 이거? 어디로 가시는 거죠? 오케이. 자, 일단 한 대 막아주면서. 오케이. 이분이 약간 캔슬을 자주 하시네.
캔슬을 자주 하시네요, 이분이. 아씨. 오케이. 자, 페이크 넣어주고 이런 식으로. 그리고 피해주고 너 머리 때리시고. 오케이. 집중하니까 말이 잘 안 나오는데. 아, 형님. 페이크다! 페이크 잘 맞으시네. 페이크 잘 맞으시죠. 어? 자, 넣어주고요. 때려주고요. 가브. 여기서 다시 데려가리. 오케이. 페이크 써주고요. 진짜 때려주고요. 이번에. 오케이. 로맨보이 639님 안녕하세요. 소전님 좀 하시는데, 하지만 피를 많이 깎아놨습니다. 개이득이죠? 피 많이 깎아놨어. SOS님 필이요, 필! 필! 한 대만 때리면 돼요. 엉덩이만 때리면 돼요. 엉덩이 똥침 한번 놔주세요. 똥침 한번 놔주세요. 지금 2대2거든요, 지금. 자, 또 한 분은 묘링님. 자, 필이에요, 필! 전멸하고 있죠, 지금? 야, <laughs> 야, 여기서 프리티님이 시선을 분산시켜주고 있고요. 빨리, 빨리, 빨리. 아, 이거. 아, 소저님, 추합니다. 에, 소저님. 오케이, 술래잡기에서 <laughs> 이겨버렸죠? 술래잡기에서, 그 도망치는 도둑을 잡아버렸습니다. 아, 소저님 추하게 도망치다가 죽어버렸고요. 이제 또 술래잡기 또 시작되는 건가요? 아하, 이거. 자, 2대1인데 지금 2대1 상황이고요. 지금 한 분 남았습니다. 자, 이게 한 분만. 아, 프레디님, 아, 추하합니다. 프레디 상당히 남자답지 못한데, 이거? 굉장히 도망치고 있고, 캐릭터의 이점을 잘 살렸네. 캐릭터가 좀 빠른 캐릭터인데, 여기서 엉덩이. 야, <laughs> 거의 뭐, 추잡하면 1등을 달리고 있습니다. 야, <laughs> 야, 역시 묘링님, 간단히 당하지 않는다. 간단히 당하지 않는다. 야, 이거 2대1 허용합니다. 이거 다구리 허용합니다. 이렇게 도망치면 다구리 허용할 수밖에 없네요. 자, 다구리 허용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구리 많이 많이 해주세요. 와, 엉덩이. 와, 똥냄새 맡아라. 내 똥냄새는 심하다. <laughs> 야, 오케이, 떨어뜨려줬어. 존나 패, 존나 패, 존나 패! 오케이. 결국 튀다가 추하게 죽어버리고 맙니다. 아, 바퀴벌레 같이 가버렸네요. 오케이. 자, 7라운드 시작했습니다. 이번 라운드만 이기면 게임 끝날 것 같네요. 이제 다선승이라 가지고 먼저 많이 이기는 사람이 이기기 때문에 이거 이기면 끝날 것 같죠? 소저님 일로 오세요. 에, 제 뒤에 제가 있습니다. 야! 오씨, 잘 피하시네? 어?
이거 무조건 맞나요? 패링하면 무조건 맞네. 강공격은 안 맞지 않나? 대가리 찍어주고요. 야리피타 써주고요. 자, 이러면 피가 없죠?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이거 페이크다! 페이크 때려주고요. 오케이, 막아주고요. 진짜 때려주고요. 좋았어. 페이크 지금이죠? 지금 뭔가 때릴 것 같을 때. 이제 체력이 방금 다 찼기 때문에 지금 때리거든요. 아, 저기요! 야, 이거 반칙 아, 방금 맞는 거였는데 반칙 뭐죠? 아, 넘어졌어. 아, 방금 반칙, 아니, 방금 이거 방금 맞는 거였는데, 아니, 이거 에바 챔치 꽁치잖아요. 정말로 아쉽네. 에바 챔치잖아요, 진짜. 프리티님, 빨리 죽이세요, 저거. 오케이. 오케이. 아, 아니, 이거 다구리 그런 거 아닌가요, 저거? 아니, 다구리 도망치지 않았는데 다구리는 조금 비매너 아닌가요, 방금? 아, 실력이 <laughs> 사기라고요. 이거는 아, 계속 도망 다녀가지고 아, 이거 조금 그걸 해야 되겠네요. 아, 다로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거 팀을 조금 분배를 잘 해야겠네요. 아, 뭐야 이거. 팀 분배를 좀 잘 해야겠네요. 혹시 더 들어오실 분 계신가요, 이거? 8명까지 가능하잖아요. 들어오실 분 있으면 지금 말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팀 분배를 잘 해야겠네요. 자, 지금 보니까 SOS님이 제일 잘하시고, SOS님이랑 소전님이랑 바꾸시면 될 것 같네요. SOS님은 소전님하고, 소전님 팀에 묘링님 가시고, 소전님 팀에 묘링님 가시고, SOS 팀에 저랑 임팔라님이 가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죠? SOS님, 소전? 소전? SOS님, 아, 잠시만, 잠시만. SOS님, 프리티 트위치님, 그리고 묘링님, 그리고, 아니다, 아, 진짜, 아니, 뭐하냐. 잠시만. 자, 다시. 아, 제가. 아니, 소전. 자, 소전. 그리고 트위치, 묘링. 나머지 공격자. 나머지 공격자. 나머지 공격자. 오케이, 오케이. 소전, 트위치, 모링님. 소트 묘링님이. 아니요, SOS님. SOS님 뭐하세요? SOS님 일로. SOS님 공격자로.
SS님 공격자. 아, 내가 가면 되구나. 아, 제가 갈게요. 제가 갈게요. 아, 야, SS님 오시고요. 아, 그냥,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SS님만 방어자. 오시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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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오케이, 오케이. 아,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아, 좋아, 좋아. 아, 이거 맞아, 이거 맞아. 이거 맞아요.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아, 씨. 드디어. 드디어 팀이 됐습니다. 고인물사 청정불이 낄 수 없다고요. 저도 청정불입니다. 청정불인데 좀 잘하는 청정불이라 가지고 혹시 내가 조금 맑지만 그래도 내가 마인드만큼 고였다. 피지컬은 맑지만 그래도 마인드는 고였으면 가능합니다. 오케이, 좋았어. 자, SOS님. SOS님 지금 이거, 아, SOS님 부캐를 들었습니다. 지금 부캐 들었고요. 지금 SOS님 부캐고, 아, 저도 <laughs> 명성 0입니다. 저도 명성 0이에요. 아, 그리고, 뭐야. 아, 묘링님 본캐 들으셔야죠. 묘링님. 아, 묘링님 본캐 들으셔야죠. 아, 그래도 된다고요. 한 분 더 있으면, 아, 그러게. 한 분이 더 있으면 들어올만 한데. 아, 죄송합니다. 한 분 더 오면, 한 분 더 있으면 좋은데. 까비. 한 분 더 있으면 좋은데. 자. 아니, 소저님 말고, 묘링님이 주캐를 안 들으셨더라. 어? 제일 족밥이신, 어이, 트위치님, 비하 발언 아니지만 상대적으로 족밥이십니다. 으이씨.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았어. 오케이.